오늘도 새벽 하늘이 참 멋집니다. 송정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차키를 여기 숨겨놨는데 나중에 또 못 찾을란가 영상에 먼저 한번 담아 놓습니다. 또 잊어먹을 것 같아. 송정에 왔습니다. 바다부터 좀 담아야겠습니다. 이야, 오늘도 멋집니다. 막 일출이 시작됐습니다. 저희 바다에 들어가는 수영팀들 한번 보십시오. 지금 선수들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지금 배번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치면 되나요? 예. 자, 지금부터 발열 체크할 텐데 여기 보이는 학생들이 좀 도와줄 겁니다. 그래서 온도
자원봉사 학생들 <laughs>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참가하신 분들이 35명, 40명 이상입니다. 이기대 마라톤 3등 입상 축하드립니다. 오늘 몇 킬로 뛸 겁니까?
14km 뛸 겁니다.
14km, 14km, 14km 뛰면 상품 없다, 못 받는다. 27km가 있어가.
14km 뛰고 저는 불구경 하려고요, 불구경.
불구경. 야, 알고 왔네, 소문을.
예, 불구경 딱 사람들 퍼져 들어오는 거 이제 열심히 봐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14km 뛰고 체력이 되면, 뒤에, 예, 그렇게 합시다.
예, 예. 조금 더 뛰겠. 알겠습니다.
오늘 몇 킬로 뛰실 겁니까?
27km.
27km. 2등만 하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2등만.
예, 알겠습니다.
예.
온도는 동일하고요. 한 바퀴 도느냐 두 바퀴 도느냐 차이입니다. 그래서 한 바퀴를 돌게 되면 13.5km 가민시계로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두 바퀴를 신청하신 분들
그냥 없다, 이게. 떨어질 것 같다.
이분도 개인이세요. 그러면 다 같이 붙으세요. 기록에 대한 표현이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대회 분위기 느끼시라고 제가 좀 만들어 봤고요. 그렇게 착용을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차량 출발하면 정비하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해.
저 앞에 지금 한 25명 있습니다. 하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고개는 들지 말고 시선은 발끝만 보고 앞주자 발끝만 보고. 이제 앞주자들하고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1등이 금방 지나갔고요. 2등이 150m 뒤에. 238 화이팅! 하이, 잘한다. 아, 용용 화이팅! 바품남 하이, 바품남 잘한다. 용용 잡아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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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멋지다. 앞에 오시는 분이 최고 후미인 것 같습니다. 하이.
안녕하세요.
아, 어떻습니까?
아, 아침부터 상쾌합니다.
하이, 화이팅 합시다.
야, 화이팅, 화이팅!
아, 힘내고. 자, 가자.
아, 힘들어.
하, 하이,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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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손 안 들고. 하이. 내리막, 바람 정면, 그늘 좋습니다. 괜찮지요?
네, 시원합니다.
화이팅! 멋지다. 아, 반환하고 오는 1등이 막 보입니다. 500m 앞에 보입니다. 누굴까요? 아, 진보건 선수로 보이는데 진보성 선수가 1등입니다. 238 2등 잘한다. 238. 하이 하이 하이. 일구 화이팅! 멋지다. 자, 힘내고. 아, 멋지다. 화이팅! 아, 잘한다. 멋지다. 멋지다. 화이팅! 아이, 멋지다.
화이팅, 화이팅!
하이. 하이. 네. 하이.
화이팅!
하이. 힘내고.
5.5km지요. 앞에 1등이 옵니다. 1등하고 동반주 안에서 1등 모습 담아보겠습니다. 하나 찍습니다. 화이팅! 힘내고! 잘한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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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지금 1등하고 2등하고 거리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2등도 똑같은 방법으로 달리는 모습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보이지 않습니다. 500m 앞에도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한 1km 정도 차이 났습니다. 지금 2등으로 오고 있을 238 선수도 정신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달리는 내내 목숨 걸고 뛰는데요. 지금 거리가 1km 정도 차이 났습니다. 지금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진보성 선수의 실력이 굉장히 늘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위치에서는 500m 앞에까지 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500m 앞에서 주자가 오고 있으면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1km 이상 차이 나고 있습니다. 혹시 2등이 3등하고 동반주로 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잘못됐다. 지금 오늘 같은 송정 대변 코스를 달리는 훈련은요, 시합 상황하고 동일하게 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호회에서 LSD 개념으로 같이 동반주한다. 그거는 지금 오늘 시간을 100% 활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저기 300m 앞에 선텐주로 한 명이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두하고는요, 한 13분, 14분 정도 차이 날 것 같습니다. 가자! 힘내고! 238 선수가 보이지 않고 바쁨남 선수가 2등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으아! 화이팅!
238이 어떻게 됐습니까?
못 봤습니다.
못 봤다고.
예, 저 반환전 이상하게 돌아가지고 못 봤습니다.
자, 힘내고!
해!